그럼 제 주변에 자기를 추켜 세우느라 타인을 짓밟는 듯한 행동을 하는 경우를 종종 봤거든요. 그런 행동을 하고 내가 자존감이 높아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경우를 봤어요. 제가 봤을 땐 그건 자존감이 아니고 자기애가 강한 경우가 대다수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은 개인의 삶이 굉장히 중요하고 모두 삶의 질을 올리기 위해서 스스로가 많이들 노력하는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적인 거 꾸미고 관리하고 이런 거 말고도 자기 내면에 대한 관심도도 같이 높아지고 있어요. 책만 봐도 자존감, 자기애, 나한테 무례한 사람 대처법 이런 말들이 언제부턴가 자주 등장하잖아요. 유튜브만 봐도 이런 주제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요즘 자존감이라는 단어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하죠. 그런데 정확한 뜻을 알고 계신가요? 자존감, 자기애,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은 비슷해 보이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그 차이가 뭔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애나 자존감이나 일단 자기를 사랑한다는 그 마음으로 출발을 하는 건 동일해요. 자존감이라는 건 쉽게 예를 들어서 제가 모임에 나갔어요. 모임에 나온 사람들이 전부 좋은 옷에 잘 갖춰 입고 나온 거예요. 근데 모임에 있던 다른 사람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해요. 아니, 오늘 차림이 그게 뭐야? 몇 년째 같은 옷인 거야? 당장 듣기엔 굉장히 무례한 말이긴 하죠. 기분도 좀 상할 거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그 말을 듣고 모임이 끝나는 내내 그 말이 계속 신경 쓰이고, 아, 그래, 내일 당장 옷부터 사 입어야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위축되고 괜히 막 초라해 보이고 이런 경우엔 자존감이 좀 낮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반대로 아까 그 사람이 저한테 그런 말을 했을 때 제가 이게 뭐 어때서 몇 년을 입어도 소재도 좋고 편하기만 한데? 하고 대답을 하고 그날 모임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편하게 깔깔깔 거리면서 대화도 하고 집에서도 편하게 푹 자요. 다음날도 아무 생각 없이 원래의 일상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자존감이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어느 포인트에서 그런 걸까요? 남의 말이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동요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남이 뭐라 하던 나의 가치에 대해서 스스로가 믿음이 있고 나를 스스로 존중하는 마음과도 같은 거죠. 옷이라는 건 단지 기능을 다하면 되지. 그런데 큰 돈을 쓰지 않는 나라면 남이 나를 거적대기를 입고 다니는 사람 취급을 하더라도 그런 평가에 동요되지 않고 당장 백화점 가서 비싼 옷을 골라 입는다든지 비싼 옷으로 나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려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거죠.
또 다른 경우로 직장 상사가 오늘 저한테 한 소리 하는 거예요. 너 왜 일을 그렇게밖에 못해? 너 바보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은 내가 진짜 바본가? 나는 왜 이러지? 자괴감에 빠졌다가 자기 스스로 아, 나는 정말 형편이 없구나. 이런 생각에 몇 날 며칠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존감이 좀 높으신 분들은 일단 지적을 받았잖아요. 아, 내가 이 부분이 좀 부족했구나. 인정을 하세요. 인정을 하고 개선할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여요. 아까 저 사람이 왜 나한테 바보라고 했을까? 이런 생각에 빠져서 우울하고 무기력해지고 이런 마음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거죠. 위에 말했듯이 타인의 평가에 흔들려서 내 자신 스스로 정체성에 대해서도 동요가 잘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본인의 단점이나 실수 이런 건 인정하고 수용이 대체로 빨라요. 타인의 평가도 존중한다는 의미겠죠. 자기애는 어떨까요? 단어 그대로 풀어보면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아니, 자기를 사랑한다는데 이게 뭐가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어느 정도는 누구나 다 있겠지만 이것이 강하다. 그럼 어떤 특징이 두드러지냐면 순수한 자기 사랑이기보단 자기의 가치를 높이고 싶은 욕망에서 생기는 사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끔 제 주변에 자기를 추켜 세우느라 타인을 짓밟는 듯한 행동을 하는 경우를 종종 봤거든요. 그런 행동을 하고 내가 자존감이 높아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경우를 봤어요. 제가 봤을 땐 그건 자존감이 아니고 자기애가 강한 경우가 대다수였어요. 언뜻 들으면 거기서 거기인 것 같고 뜻도 비슷할 것 같지만 전혀 다르거든요. 그런데 본인은 자존감이래. 자존감은 좀 긍정적인 느낌이라면 자기애는 강하면 강할수록 아무래도 부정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자기애가 있다고 다 나쁜 건 아니죠. 어느 정도는 본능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 같아요. 그런데 이게 강해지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왜곡하고 더 부풀려서 과장되게 생각한다고 볼 수 있죠. 자신의 외모라든지 능력 같은 것들이 지나치게 타인보다 뛰어나다고 믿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겠죠. 자기애는 심리학 용어로 나르시시즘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난 남들과 다르고 특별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깨지게 되고 가치가 훼손이 된다면 회복이 정말 힘들고 현실을 부정하려는 성향이 아주 강하게 나타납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인데 감히 너희들이 나한테 이런 평가를 한단 말이야? 이런 생각까지도 할 수 있어요. 나는 나를 사랑해. 그렇지만 너희들은 날 비난할 수 없어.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타인의 판단이나 비판에 대해선 매우 날카롭게 반응하고 그러한 타인의 판단을 공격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기가 어떤 무리 안에서 늘 중심이 되어야 하고 관심의 대상이 되어야만 하고 승리에 대한 강박관념에 빠져있고 타인을 패배자로 만들려는 마음이 강하죠. 좋은 평가를 받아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타인들을 자기 아래로 보고 우월감을 느끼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자존감은 자기 존중, 타인 존중, 그리고 타인의 비난과 비판을 대체로 잘 수용하는 반면에 자기애는 우월감을 중시하고 타인의 비난과 비판을 힘들어하고 공격으로 받아들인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느껴지죠. 그렇다면 자기애는 무조건 나쁜 것일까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자기애는 삶의 촉진제 역할을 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강하게 두드러진다면 타인에게 상처를 줄 수 있겠죠. 인간관계에서도 미성숙한 관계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거고, 그렇다면 다들 거리를 두려 하겠죠. 자기애를 성숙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자기애를 잘 발전시켜서 성숙하게 만들고 자존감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존감은 보통 어떤 상황에서 상승될까요? 진정한 자존감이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나도 자존감을 키우고 높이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 생각 많이들 하시지 않나요? 인간은 내가 가치가 있다고 판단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존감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해 드릴게요. 첫째, 남과 비교하는 습관은 자존감은커녕 열등감을 키운다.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죠. 그러다 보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기의 모습과 생활을 많이 노출시키는데요. 그런 매체를 통해서 타인의 모습과 나의 모습을 비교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어요. 저 사람은 나랑 나이도 비슷한데 좋은 차를 타고 매일 맛집을 가고 좋은 곳을 여행하고 다니네? 그러면서 자기 처지에 대해서 한탄을 하시는 분들도 뵀어요. 여러분, 에스엔에스는 좋은 모습을 최대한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공간이지 않습니까? 그 사진들만 보고 그 사람의 인생이 나와 다르게 매일이 행복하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유독 남에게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삶을 살아가는 부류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여행을 가서도 온전히 여행을 즐기려는 마음보다는 그곳을 여행한 것에 대한 타인들의 평가를 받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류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은 남들의 평가가 부정적이거나 관심이 사라지면 금세 우울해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실제 자기와 에스엔에스 공간에서의 나, 이 두 곳에서 괴리감을 느끼는 경우도 상당하다고 해요.
우리가 에스엔에스만 보면 모든 사람이 다 멋있고 예쁘잖아요. 그런데 실제 길거리만 다녀도 평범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만 봐도 어느 정도 허상이 존재하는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나요? 에스엔에스의 모습은 그 사람의 극히 일부분의 순간을 담은 것일 뿐이에요. 어쩌면 허상의 공간, 내가 바라고 그리는 삶을 투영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걸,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그러니까 타인과의 비교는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에요. 그 사람들도 그냥 다 똑같은 고민을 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사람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라는 말, 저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거든요. 그럴 시간에 여러분들이 맛있는 음식 하나라도 더 챙겨 드시고 좋은 글귀가 담긴 좋은 책들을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둘째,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말아라. 타인은 나의 진가를 모를 뿐더러 관심도 없다. 여러분을 알고 있는 백 명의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사람들에게 당신에 대한 평가를 내려보라고 했어요. 백 명 중 칠십 명이 여러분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스무 명은 그냥 잘 모르겠다, 관심 없다의 반응을 보이고 남은 열 명은 여러분을 싫다라고 대답했다고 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을 좋아하는 칠십 명에 대한 높은 비율은 생각하지 않고 여러분을 싫다고 한 열 명에게 집중을 하게 될 텐데요. 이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나를 왜 싫어할까에 대해서만 더 집중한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내가 선의의 행동을 하고 좋은 일을 해도 날 싫어하는 사람이 언제 어디서든 존재할 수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과정이 중요해요. 싫어하는 사람들의 평가에만 귀를 기울이게 되면 나의 인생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해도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 부분에만 집중을 하게 되므로 점점 내가 느끼는 성취감은 사라지고 남들에게 인정받고픈 마음으로 나의 있는 그대로를 드러낼 수 없다는 이야기죠. 평가를 내린 사람들은 여러분에 대해서 잘 알까요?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는 스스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이겠죠. 타인은 그저 어떠한 단면만 놓고 나를 평가를 하기 쉽습니다. 그게 내 본 모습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듣고 싶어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타인은 스스로를 제외하곤 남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모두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싫다고 한 열 명 중에서는 심지어 이유가 그냥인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타인의 평판에 대한 기대를 버리는 게 가장 좋겠죠. 아무리 출중하고 인성 좋은 연예인으로 알려지신 분들도 안티가 존재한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셋째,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거창하지 않다면 더더욱 좋다. 이게 꼭 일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고 해도 좋아요. 신년계획 이런 거 보면 다들 너무 거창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못 지켜요. 해가 가는 마지막쯤에 생각해보세요. 지켜진 게 있었는지. 거창하지 않은 작은 것에 목표를 두게 되면 부담감이 없고 접근이 쉽습니다. 우리가 보통 무기력하고 우울감을 느끼는 것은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에서 오는데요. 작은 것이라도 스스로 해냈을 때의 성취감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만족을 주죠. 저의 경우를 예를 들면요. 집안에 소소하게 고장난 물건들을 스스로 고치거든요. 사람을 불러서 고치게 되면 최소 인건비만 육만 원 정도 하고, 이러한 것들은 사실 유튜브 영상 보면서 따라하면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요. 이런 거 하나 고치고도 성취감을 느낍니다. 아, 육만 원 벌었다 이러면서요. 꼭 굉장한 프로젝트를 성사시켜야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이유도 모른 채 누군가 벽돌을 쌓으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 벽돌 쌓는 일이 즐거울 수 있을까요? 그저 힘든 노동일 뿐이겠죠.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이 살 집을 짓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벽돌을 쌓는 일이 과연 노동이라고만 생각이 들까요? 더 열심히 벽돌을 옮기고 예쁘게 쌓아 올리려고 하겠죠. 또 여러분이 취미로 운동을 하고 열심히 배웠어요. 그런데 여러분의 주변 친구가 운동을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친구는 여러분에게 운동을 배우고 나서 너 덕분에 운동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어. 고마워. 이런 인사를 남겼다고 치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가 좋아서 시작한 취미이긴 해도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도움을 준다는 것에서 성취감 또한 얻을 수 있겠죠. 이렇듯 자존감이라는 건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내가 스스로 어떠한 행동을 하고 조금이라도 변화된 내 자신을 마주할 때 스스로 느끼는 성취감에서 시작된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발전하는 것은요, 어떤 대단하고 위대한 업적이 단번에 생기는 게 아니고 작은 것들이 하나씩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곧 자존감으로 연결된다고 하네요. 저 역시 여러분의 공감과 댓글이 채널을 유지하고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성취감을 줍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